평소 여러분들이 매달 지불하는 전기요금, 이 전기요금에 전달 과정에서 발생하는 전력 손실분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처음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는 송배전을 통해 전달되며 여러 번의 감압장치를 거치는 과정에서 불안정하게 왜곡된 상태로 공급받게 되는데요. 특히 배전반 속 차단기를 통과하고 각각의 전기기기들에게 전달될 때 구조 변화로 인해 전자파가 발생합니다. 전기가 흐르면서 발생하게 되는 전자파는 전기 손실의 주 원인. 전기 사용량이 많아지면 그만큼 전자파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전자파로 인한 전기 손실을 막고 싶다면 덴가맨을 불러주세요. 덴가드란 전자파를 흡수해 열에너지로 변환시키는 특성을 가진 특수 세라믹 플레이트를 이용해 전자파를 컨트롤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덴가드 부착 후에는 불안정했던 전자파가 안정적으로 정리되면서 전기 손실이 줄어들게 됩니다. 수년간의 연구 끝에 개발된 이 덴가드는 현재 일본에서 화제가 되고 있을 뿐 아니라 이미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는데요. 드디어 한국에서도 검증을 마치고 정식 판매하게 됐습니다. 그럼 실제로 덴가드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의 소감을 들어볼까요?
마트는 마트 특성상 오픈형 쇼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전기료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비용 절감을 좀 알아보던 중에 덴가드라는 제품을 알게 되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치 결과는 저희 마트도 직접 부착을 하고 지인들 마트도 설치를 했는데 전부 한 달, 두 달, 세 달 절감 효과를 느끼고 있어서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을 해보고 있는 결과 일 년 안에 투자 비용을 전부 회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추천을 하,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もう安心してます。ああ、もう一切ありません。値段は高いと思います。
아,
ですけども、あの、十分これは物が取れると思います。あ、もちろん持ちます。
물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덴가맨 출동 서비스는 전국 어디서나 받아보실 수 있고 무료 상담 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개발된 덴가드의 혁신적인 신기술 지금 경험해보세요. 지금까지 덴가걸 최희정이었습니다.